오스만 제국의 후예들, 음, 오늘 아침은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Yani bugün oynamayalım dedi. O oynamayalım deyince ben de ne yapayım, aktivitesiz kaldım, uyudum.
하, 오늘도 날씨가, 오늘도가 아니라 맨날 좋은 것 같네요, 여기는. 자, 여기가 바로 이제 제 자리가 되겠습니다. 하, 제가 생각했던 오늘 오른쪽 갈까 왼쪽 갈까 빠바바바 팍 보내고 정. 아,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는데, 음, 아, 제가 생각했던 에메랄드 그 색깔이랑 좀 가깝긴 해요. 음, 저쪽 특히.
Ne oldu? Baktım istediğim saatte varıyor dedim. Diğerlerine bakmadım. Yapmıyorum. Yapamıyorum.
Şurayı bir boşaltalım abi. Oğlum dizi izliyordum, öyle bir müzik açtım ki.
Hiç öyle bir şey yok.
Şu an mesajlarım gitmiyor.
Ben şu an
얼굴이 좀 많이 아니긴 한데, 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좀 하기 싫더라고요. 컴퓨터를 좀 만지다가 옆을 쳐다보니까 처음으로 지중해에서 어, 좀 마을이 잘 돼 있는 아기자기한 그런 예쁜 곳을 지나고 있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야, 사 일차가 되니까 이제 좀 몸이 배에 적응을 하는 과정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뭐 찝찝해도 금방 잘 수 있고, 세수를 오래 안 해도 괜찮고, 세수를 오히려 또 오래 안 하고 싶기도 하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지중해 바다가 참 예쁜 거는 상상을 하고 왔는데, 보통 막 생각이 많거나 너무 예쁠 것 같다고 하면 실망하는 그런 관광지가 많았었는데, 어, 여기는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영을, 바다 수영을 한 번도 못했고 많이 무서워서 이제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그것을 좀 이겨냈다, 그것을 약간은 극복했다라는 그런 happy함도 있고, 플러스 뭐 바다 색깔, 그 다음에 풍경, 어, 천천한, 천천히 뭐든지 하는 여유 같은 것들, 그리고 이 사람들이, 터키 사람들이 어떻게, 어, 살아가고 있는지, 뭐 어떤, 어떤 레저를 즐기는지 그런 것도 간접적으로 체험이 될 수 있어서 무엇보다 좋았던 것 같네요. 중간중간에 이 배 자체가 아주 크거나 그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발생하는 쓰레기라든지 약간 뭐 폐기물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중간에 지금 처리를 하러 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어, 이 보트 투어 자체도 제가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놀란 게 지중해 안에서 목적지가 세 개로만 듣고 왔어요. 처음에 이제 출항을 해서 어디를 가서 다시 이렇게 해서 돌아오는. 근데 중간중간에 엄청 다양한 많은 bay를 들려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비슷하게 생긴 지중해권이라도 그 장소에 따라서 섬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배가 주변에 얼마나 있는지, 산이 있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도 느낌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체 한 팔 일 과정으로 봤을 때 열 군데 넘는, 어, 다양한 spot들을 돌아다니면서, 어, 볼 수 있다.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장소마다, 어, 주변 풍경도 다를 뿐만 아니라 밑에 해저 지형이나 어떤 물 색깔도 많이 다르고 그 거기에 따라서 느낌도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네, 그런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You look so handsome. How are you?
Uh, thank you very much, sir. How are you doing? All good? This, this is our precious captain.
Captain?
Yeah, captain.
Captain?
He's he is looking uh, for a spot uh, to swim for us. He is looking for the perfect uh, point.
Okay.
Bulut çok hasta. Telefonla konuşuyor. Herkese demiş Bulut hasta. Kışın bozma. Kışın benim çok yakın arkadaşım. Bana gelmeye başladı. Öyle başladı.
Bizden geçer ya. Bence bizden geçer abi.
Biraz daha
Evet abi. Yani daha dün konuşuyorduk yani yüz yüze bir şeyleri yapmak daha Sanki sanki iğne yapıyor.
Benim Geliyor! Give it to me guys!
What's that? Chicken or Chicken.
Chicken, yeah.
오늘 저녁 메뉴는 치킨인가 보네요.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고.
Alright.
어? 오케이. Thank you. 음.
Kardeşim sofradayım. Daha sonra konuşuruz.
Ablacığım fazla çorba var mı yoksa bu kadar mı?
Emre, chicken rich.
You are rich too.
Enough.
Evet. Konuş Özgür.